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자막을 만들어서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자막 프로그램은 바로 vrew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바로 나와요. 자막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온답니다. 상단 메뉴 홈에 새 영상 파일로 시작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자막을 넣기 위해서 영상을 불러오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음성인식은 한국어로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상단에 자막 추출 중 이렇게 떠요. 영상이 오 분짜리면 대략 자막 추출까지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열심히 자막 추출을 하고 있네요. 이제 영상과 자막이 추출이 되어 나왔네요. 영상 화면 옆에 자막 보이시죠? 위아래 두 칸이 보이죠? 위에 라인은 자막 시간이고 밑에 라인이 자막 내용입니다. 자막에 넣을 폰트 변경, 폰트 크기, 폰트 색 등등을 변경하실 수도 있어요. 요즘 유행인 여기 어때 잘난 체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폰트 크기도 변경해 보고요. 폰트 색도 변경을 해보았습니다. 바탕이 검정색이니깐 흰색이 나을 것 같네요. 글자의 테두리부터 글자 뒤에 배경까지 전부 넣을 수가 있어요. 저는 거의 영상을 찍을 때 배경 흰색이고 글자는 검정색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다시 흰색으로 돌려놓겠습니다. 분홍색은 잘 보이지도 않고 눈이 아프네요. 이제 폰트 정리를 했으면 틀린 글자 수정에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왼쪽 영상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서 그 자리에 틀린 자막이 있는지 확인해 봅니다.
유튜브를 하시면서 영상 녹화를 하실 때 버벅이시는 분들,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는 오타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줄 한 줄 틀린 오타가 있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틀린 오타가 있으면 자막에서 바로 수정이 가능해요. 그리고 영상의 글씨가 가독성이 좋아야 하니까 띄어쓰기에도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한번 자막 내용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하시면서 영상 녹화를 하실 때 버벅이시는 분들,
여기 오타가 있네요. 띄어쓰기는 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줄에서 띄어쓰기 할 부분에 커서를 대고 엔터키를 누르면 됩니다.
영상 녹화를 하실 때 버벅이시는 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지 않나요? 만약에 자막 수정을 하시다가 수정을 잘못하여 그전 화면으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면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Z키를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단계 화면으로 되돌아갑니다. 영상 소리를 들어가면서 오타 체크를 하셔야 해요.
아니면 목소리에 자신 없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앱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수정이 잘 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 메뉴를 보시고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음성이 필요 없는 부분은 자르기를 할 수도 있고 그 부분만 음성이 들리지 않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음성 안 들리게 할 구간을 정하고 위에 편집 메뉴에서 무음 구간 줄이기라는 메뉴를 클릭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두 개를 하나의 영상으로 붙여서 만들 수도 있는데 상단 메뉴에서 파일로 들어가면 영상 추가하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걸 클릭해주세요. 그럼 영상이 하나 더 추가가 되면서 자막 추출을 하게 됩니다. 굳이 영상 프로그램 사용할 필요 없이 이렇게 붙여넣기 해도 되니까 너무 편하겠죠? 저도 지금 이 영상의 맨 마지막에 구독과 좋아요 라는 화면이 나올 건데 그건 영상 추가하기로 해서 붙여넣은 영상입니다. 이제 영상 제작이 다 되었으면 저장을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파일이라는 메뉴가 보이고 거기에서 영상으로 내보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해주세요. 두 개의 영상이건 하나의 영상이건 전체 클립으로 설정을 하고 내보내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상단에 영상을 출력하고 있습니다라는 글자가 나오면서 끝이 납니다. 정말 쉽지 않나요? 정말 재미있고 신기한 자막 편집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행복하세요.